개그맨 이수근 아내 박지연 씨가 또 한 번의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십일 년 전 아버지에 이어 이번엔 친오빠의 신장을 이식받는다고 하는데요. 그녀가 에스엔에스에 남긴 글이 지금 화제입니다. 박지연 씨는 과거 임신중독증으로 신장이 망가졌었죠. 아버지의 신장을 이식받았지만 안타깝게도 거부 반응이 왔습니다. 결국 수년간 투석 치료를 이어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그녀에게 이번엔 친오빠가 선뜻 신장을 내주기로 한 겁니다. 그녀는 아버지에 이어 오빠까지 너무 무겁게 다가온다며 심경을 밝혔는데요. 제가 받은 건 장기가 아니라 가족의 깊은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걱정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남편 이수근 때문이었죠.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남편의 직업이 마음에 걸렸던 겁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상황이 남편의 모습에 슬픔처럼 비치지는 않을까. 개그맨은 우스운 사람이 아니라 웃음을 주는 사람이니까요. 그래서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남편의 이름이 더는 저의 아픔과 함께 언급되지 않기를 바란다. 슬픔보다는 웃음이, 걱정보다는 따뜻한 이야기가 전해졌으면 좋겠다. 정말 속 깊은 내조 아닌가요? 스스로 회복에만 집중하겠다는 박지연 씨. 그녀의 바람처럼 앞으로는 웃음 가득한 소식만 들려오길 바랍니다. 두 분의 사랑과 가족의 헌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